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 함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생명샘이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조용기 목사님께서 살아생전에 오중복음, 삼중축복, 사차원의 영성을 참 많이 강조하셨습니다. 오중복음과 삼중축복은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렌즈를 통해서 성경을 바라봤고 그렇게 바라본 성경의 핵심 내용들을 정리한 것입니다. 그리고 생각, 꿈, 믿음, 말로 구성된 사차원의 영성은 성경 말씀이 글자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현실로 실제화되기 위한 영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사차원의 영성을 이끌어가는 바라봄의 법칙에 참 많은 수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제가 이십 대 초반에 정말 많이 아픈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만약 아프지 않았었다면 아플 때 건강한 자신의 모습을 꿈꾸고 그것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그리고 다 나았다고 선포해라. 이게 뭐 하는 것인가 생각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견뎌내는 삶의 연속일 정도로 좀 심각하게 아팠다 보니까 나은 내 모습을 바라보고 꿈꾸는 것만으로도 살아갈 희망이 생기고 오늘을 견뎌낼 힘이 생기더랍니다. 현실은 변함이 없지만 긍정적인 망상을 하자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치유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나은 내 모습을 꿈꾸고 바라보고 생각하며 믿고 또 말로 선포할 때 큰 위로가 있었고 소망이 하루하루 살아갈 수 있는 소망이 생기더랍니다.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이영훈 목사님은 여기에 더해서 절대 믿음과 절대 긍정을 강조하십니다. 이 절대 믿음, 절대 긍정을 강조하는 이유는 환경이나 감정에 따라 우리의 삶이 휘둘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끝까지 믿고 고백하는 태도가 우리의 삶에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실패의 상황, 어두운 마음이 우리를 사로잡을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절대 믿음과 절대 긍정으로 무장해야지만 하루하루 낙심된 마음을 이겨내고 승리의 삶을 누릴 수 있게, 있게 되기 때문에 이러한 절대 믿음, 절대 긍정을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의 말씀에서 이 절대 믿음, 절대 긍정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민족으로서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전 세계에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유일한 신이심을, 힘과 능력이 무한하신 분이심을 전하고 드러내고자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이 계속해서 실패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불순종하고 끊임없이 우상숭배하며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으로서의 사명을 제대로 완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우리와 동일하게 인격을 가진 분이시기 때문에 이렇게 선택하신 이스라엘 민족이 실패를 경험할 때마다 마음 가운데 절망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절망과 낙심과 실패의 상황에서 무너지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절대 믿음과 절대 긍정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신명기 삼십 장 말씀에서 보여주십니다. 모세는 앞선 신명기 이십구 장까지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출애굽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특히 신명기 이십칠 장에서 이십구 장까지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 순종하면 복을 받게 될 것이고 불순종하면 저주를 받게 될 것이라고 선포했습니다. 이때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니까 출애굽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론이거니와 이후에 이스라엘 자손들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명심하며 살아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신명기 삼십 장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의 불순종으로 인한 포로 생활을 기정사실화하는 충격적인 예언으로 시작합니다. 우리 앞에 있는 화면을 또 가지고 오신 성경책을 참고해서 신명기 삼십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네게 임함으로 내가 네 하나님 야훼로부터 쫓겨간 모든 나라 가운데서 이 일이 마음에서 기억이 나거든. 모세가 죽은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 여호수아를 필두로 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나가 가나안 정복을 성공적으로 수행합니다. 그러나 사사기부터 시작되는 여호수아 이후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반복적으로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숭배의 죄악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심판을 받아서 포로 생활을 하게 될 것임을 신명기 삼십 장 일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 미리 예언해주고 계신 것인데요. 하지만 일 절 마지막 구절을 보면 이 일이 마음에 기억이 나거든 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의 현장에서 죄 때문에 벌어진 현실의 문제를 알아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붙드는 영적인 자각, 회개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이스라엘이 이방 나라에 의해서 포로가 된 절망적인 상황일지라도 과거 자신의 조상이었던 모세가 설교한 이 복과 저주에 관한 내용이 기억이 나거든 야훼께로 돌아오라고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무 멀리 와서 돌이킬 수 없을 정도다 이렇게 생각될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다만 야훼께 돌아올 때 어떤 마음으로 돌아와야 하는지 신명기 삼십 장 이 절 말씀에서 이어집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야훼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야훼의 말씀을 청종하면. 회개의 구체적인 조건은 외적인 제사가 아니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야훼의 말씀을 청종하면 마음의 회개입니다. 여기서 하나님 야훼께로 돌아오라고 사용된 돌아오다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슈브라는 단어로서 삶의 방향 자체를 백팔십 도 바꾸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내 삶의 방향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전히 교정시키라는 것입니다. 제가 청소년부 아이들과 함께 주일 예배를 마친 다음에 공과 공부, 반별 모임을 함께 하는데요. 이 공과하는 것이 우리가 이상적으로 생각할 때는 반별로 선생님들이 아이들에게 오늘 나는 설교 말씀을 한 번 더 점검시켜주고 그리고 다양한 질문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것을 삶에 적용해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굉장히 멋진 모습을 우리가 공과 시간, 반별 모임 시간 때 그 그려보지만 현실은 그렇게 녹록치가 않습니다. 반 아이들 성향에 따라서 장난치는 아이들이 있으면 또 에이디에이치디나 약간 산만한 아이들이 있으면 굉장히 그 공과 분위기가 집중이 잘 안 되기, 안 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때때로 의욕이 없는 아이들이 모여 있으면 그것은 그것대로 더 힘듭니다. 오히려 좀 장난치고 떠들고 하면은 반별 모임이, 공과 모임이 좀 더 활기라도 있지, 의욕이 없는 아이들, 억지로 부모님에 의해서 끌려온 아이들이 반별 모임에 가득히 있으면 의욕도 없고 대답도 없고 하니까 선생님 혼자서 막 이야기를 쏟아내는 것 같아서 좀 지치게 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제가 하는 역할 중에 하나는 모임을 열심히 이끌고 또 마치고 이제 지친 상태로 다시 오후 기도회를 위해서 모여든 선생님들에게 격려해주고 위로해주는 것이 참 필요합니다. 반별 모임 때, 공과 모임 때 선생님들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소진되기 때문입니다. 제가 최근에 당직으로 인해서 예배에 불참할 수밖에 없었던 그 선생님 반에 제가 한번 들어가서 공과 모임을 이끌었던 적이 있는데요. 고등학교 이 학년 아이들이었는데 대부분의 모양이 의욕이 없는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공과책에 나오는 질문에 대답을 해야지만 이 공과 시간을 끝내줄 것이라고 엄포를 놓고서 한 사람 한 사람씩 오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적용할 수 있는 질문들을 물어, 물어봤습니다.
그 중에 한 질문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어떤 마음이 드나요? 이 질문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친구들이 별 의욕이 없이 앉아 있었기 때문에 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어떤 마음이 들어? 이렇게 물어봤을 때 아무 생각 없는데요? 생각해 본 적 없는데요? 이렇게 말을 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큰 기대 없이 물어봤어요. 게다가 그 큰 기대 없이 물어본 그 질문을 받는 아이의 차례가 항상 예배 때마다 맨 뒤에 앉아서 찬양도 대충대충, 설교도 대충대충, 기도도 대충대충, 억지로 부모님에 의해서 끌려온 아이였기 때문에 큰 기대 없이 물어봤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아이가 죄책감이 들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어떤 마음이 드니? 죄책감이 들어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부모님의 강요로 인해서 주일에 억지로 예배에 나오고 있지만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는 속담처럼 알게 모르게 그 아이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가랑비로 젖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가 깜짝 놀라서 말을 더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다가 마음을 정리하고서 그 죄책감 하나님 주신 은혜라고, 세상의 다른 친구들은 하나님 말씀과 반대되는 삶을 살아갈 때 아무 생각이, 아무 거리낌이, 아무 마음이 안 드는데 주변에 있는 다른 친구들 다 이렇게 살아가는데 뭐가 문제인가, 그런 마음이 드는데 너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을 때 죄책감이 든다. 이거는 하나님께서 너의 마음 가운데 브레이크를 밟아주신 은혜다. 그것을 은혜로 여겨라. 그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반별 모임 끝난 다음에 어떻게 하겠어요? 이렇게 예쁜 아이와 함께 또 그 친구 몇 명 불러가지고 같이 파스타 먹으러 가서 또 교제 나누고 그랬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죄책감을, 회개의식을 느끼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억나는 것이 참 큰 은혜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에는 우리 모두가 잘 아는 탕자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집 나간 둘째 아들은 모든 재산을 탕진하고 큰 흉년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통 가운데 아버지를 기억하게 되고 스스로 돌이켜 아버지에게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는 그 아들을, 탕자를 사랑으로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 돌이킴, 아버지의 집을 기억하고 돌이키는 것이 회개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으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통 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 돌아가는 것이 바로 회개라는 것입니다. 회개는 길과 방향을 돌이키는 것인데 말씀과 반대된, 말씀과 어긋나 있는 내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하던 삶의 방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향한 삶으로 내 삶을 이끌어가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겠는데요. 이 은혜 가운데로 이끌어주시는 하나님께서 약속의 말씀을 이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주십니다. 우리 신명기 삼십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야훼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야훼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 하늘 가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야훼께서 거기서 너를 모으실 것이며 거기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회복시키시되 이전보다도 더 축복된 삶으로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오 절 말씀까지 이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긍휼은 어머니의 자궁을 뜻하는 어원에서 온 단어로 자식을 향한 무조건적이고 뜨거운 사랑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사 절 말씀에 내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이 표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이방 나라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먼 나라로 끌려간 그런 상태를 의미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우리가 지은 죄의 심각성, 그로 인한 무거운 징계를 의미합니다. 도무지 이전 상태로 회복될 수 없을 것처럼 여겨지는 그 상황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회개한다면 포로된 곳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또 오 절 말씀처럼 이전보다도 더욱 번성하게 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축복의 은혜를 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내 삶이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과 멀어지고 무너져 내렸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회복의 은혜를 우리 삶 가운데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어서 신명기 삼십 장 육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 너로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네 하나님 야훼를 사랑하게 하사 너로 생명을 얻게 하실 것이며. 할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의 징표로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회개하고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또 할례를 베푸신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베풀어 주시겠다, 우리의 내면의 할례를 베풀어 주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몸이야 사람이 기술을 가지고 언제든지 수술을 할 수 있겠지만 마음은 어디에 있고 어떻게 존재하지, 존재하는지도 모르는데 우리가 어떻게 할례를, 어떻게 수술을 할 수 있겠습니까? 여기서 이 마음의 할례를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 스스로의 힘으로는 마음을 정결하게 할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직접 손을 내밀어 그들의 마음을 수술하시겠다는 선언입니다. 그 수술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 마음 가운데 감동 감화 주심으로 말미암아 일어나게 될 것인데요. 곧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시사 우리의 마음을 수술해 주실 것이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내일부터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이 이박 삼 일 동안 겨울 수련회를 다녀오게 됩니다. 이월 첫 주에 아이들이 개학식 졸업식이 있어서 많은 아이들이 함께하지는 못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이번 겨울 수련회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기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이 성인이, 청년이 되기 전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경험이 꼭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스무 살 이후가 되면 아무래도 부모님의 강요로 인해서 교회를 간다는 것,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그것을 억지로 밀어붙일 수가 없게 됩니다. 성인이 된 아이들이 이제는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바칠 것인지, 그러니까 교회를 다닐 것인지 믿음을 지킬 것인지 그때부터는 스스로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그 성인이 되기 전에 청소년부 시기에 하나님이 존재하신다는 것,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것, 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경험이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청소년기가 시작되기 전에 어릴 때는 그냥 생각 없이 교회 가라니까 교회 갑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정체성을 확립해가는 이 청소년기 때는 왜 내가 친구들과 다른 삶을 살아야 하나 이해할 수 없어 하는 시작이 됩니다. 왜 억지로 교회 가게 하나, 왜 눈에 보이지도 않는 신을 믿으며 왜 이천 년 전에 사막에서 쓰인 이 성경책을 믿어야 하나 이해할 수 없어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랬던 것처럼 성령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오심, 하나님께서 우리 내면의 할례, 내면의 마음을 수술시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눈으로 볼 수 없고 귀로 들을 수 없으며 또 손으로 만질 수도 없고 이성으로는, 사람의 생각과 이성으로는 도무지 깨달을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게 하시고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성령 하나님의 수술을 받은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성령 하나님의 수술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우리나라의 미래가 있고 우리 교회의 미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이박 삼 일 동안 그 다녀오게 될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의 겨울 수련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어서 신명기 삼십 장 팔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돌아와 다시 야훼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다. 복된 백성의 삶의 양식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입니다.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할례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셨기 때문에 이 팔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두려워서가 아니라 자발적인 기쁨에서 우러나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마음 가운데 있으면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하나님이 더욱더 친밀하게 느껴지게 우리를 이끌어 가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아가는 것이 곧 하나님과의 친밀한 삶을 지키며 회복시켜 나가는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더 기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게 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삶을 친밀한, 하나님과의 친밀한 길로, 이 생명길로 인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아주 가까이 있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말씀, 우리가 처음에 함께 읽었던 말씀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매우 가까워서 우리 입에 있으며 우리 마음에 있은즉 우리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우리가 매일의 삶을 하나님과 동행하는 생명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하나님의 선포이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말씀을 하나님과 동일한 존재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이 우리에게 멀리 있지 않다는 것은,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멀지 않은 분이시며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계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출애굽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통해 선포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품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가나안 땅 정복을 시작해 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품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출애굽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날마다 매일의 삶에서 승리의 삶을 누리며 하나님께서 사명으로 주신 가나안 땅 정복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또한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모신 자는 하나님이 그 삶 가운데 충만하게 함께하고 계시니 출애굽 이 세대가 가나안의 모든 전쟁에서 말씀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했던 것처럼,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며 굳센 믿음으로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으로 그들이 충만해 있을 수 있었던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기에 그것은 곧 하나님과 충만한 임재 안에 동행하며 살아간다는 것이기에 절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출애굽 이 세대가 그랬던 것처럼 두려워하지도 말며 근심하지도 말고 떨지도 말고 담대하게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신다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출애굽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기억하고 있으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간직하고 그것이 생명샘임을 내가 마음 가운데 묵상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모셨고, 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 가운데 모신 것이 하나님을 모신 것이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임을 선포한 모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기 때문이다. 그 믿음으로 이스라엘, 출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정복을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수행해 나갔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으니, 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임재하고 계시니 그 하나님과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그 자격 요건이 우리에게 부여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고 우리가 맨 마지막 찬양 때 불렀던 마지막 후렴구 가사처럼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그 생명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결코 잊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누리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주님께서는 출애굽 이스라엘, 출애굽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 것이기 때문에 강하고 담대하게 앞으로 전진해 승리해 나갈 수 있다는 그 위로의 말씀을, 평안의 말씀을, 승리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머물러 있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한다면 그것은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임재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내면을 성령 하나님께서 수술해 주시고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 가운데 묵상하고 간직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 곧 성령 하나님이 함께하는 자, 하나님과 동행함을 입은 우리 모두에게는 오늘 하루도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시기에 넉넉한 승리를 누릴 자격이 있음을 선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일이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우리 주님을 바라보고 붙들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한시 한시 우리가 주님 주시는 위로와 평강 안에 살아가게 하시고 굳세고 강하고 담대한 믿음, 우리 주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 안에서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